아이고, 여러분. 여기 꽃무릇 축제 왔는데요. 함평군인데, 야, 나 이런 꽃 처음 보는데요. 어우, 여러분, 어떠세요? 감상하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와, 와. 와, 빨간 게 멋있죠? 와, 딱 기통차네. 여기 공원도 있고, 용천사 절이 유명한 절인가 봐요, 여기. 시청자 여러분, 어우, 야. 진짜 아주 기가 막, 어우, 어우, 좋은데요? 하얀 빨간 꽃이, 어? 야, 이게 그냥 지나기가 그냥 그래가지고, 제가 행사 왔거든요? 여기 좀 찍고 가겠습니다. 산에 이렇게 꽃을 심어놨네, 산에. 어? 어. 어. 그래? 얼마나 이뻐. <laughs> 아, 하얀 빨간 게 그냥 산에 다. 보세요. 이야. 참, 그냥 여자들은 뿅 가겠는데, 이거. 완전 홍콩 가겠는데? 어? 라스베가스 가겠는데, 이거? 어? 여기 한번, 나도 앉아볼까? 아, 참. 이번 주 주말 일요일 날 사람들 많이 올 것 같습니다. 이 꽃축제. 아, 어머, 세상에나. 어? 참, 어머. 새롭습니다. 새로워. 새로워. 새로워, 새로워. 아, 아이고. 새롭습니다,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아, 내 온 세상에 지금 꽃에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 내가 지금, 아, 귀를 드리겠습니다. 어우, 신이시여. 아, 좋습니다. 계속 해야 되지. 저기 산까지 다. 어? 와. 아, 꽃 좀 밟지 마시고. 아, 이런 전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꽃이네, 진짜 이게. 예? 그쵸, 여러분? 예?
그래서 온 산에 이렇게 꽃을 다 심어놨어. 어? 어휴. 얼마나 정성이 많았어. 함평군에 꽃무릇 축제가 있다는 게 나는 새롭고요. 또 여기 또 행사 각설이 공연을 하러 왔으니 저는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예, 상쾌하고 행복합니다. 자, 여러분. 자, 함평군 용천사 꽃무릇 축제에서 슈퍼스타 강천사 품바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Thank you. 네, 좋습니다. 네.